어, 이 시간에는 어, 하나님의 나라는 법치국가라는 어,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 세상이라는 큰 덩치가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이런 세상 나라가 이렇게 있는데 이 세상 나라의 어떤 중심이 되는 질서, 법, 어떤 기준이 없다면 사실 얼마나 큰 혼란이 있겠습니까? 일단 이곳이 에덴 동산이면 아담이 죄를 범하기 전의 세상이면 괜찮죠. 또 이곳이 천국이면, 또 의로운 사람만 존재하는 의인들만 있는 세상이면 괜찮죠. 어, 괜찮, 음, 더 낫겠지요. 그런데 이 세상은 지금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선과 악이 존재하는, 좀 더 말하면 이제 천국과 지옥이 같이, 같이 좀 공존을 하고 있는 어떤 세상 이렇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어떤 법은 엄청나게 중요, 어, 이렇게, 어, 하겠죠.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많이 사는 사람들의 어떤 상대성이 지배하는 세상이라는 것은 내가 옳은, 옳다고 뭐죠? 옳은다는 관점에서 다른 사람을 해치거나 한다면, 그런 어떤 상대적인 법을 가지고 적용이 된다면은 이 세상은 엄청난 지옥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이런 어떤 절대적인 법, 어떤 절대적인 어떤 질서를 잡기 위해서 하나님의 어떤 법을 되게 중요시 여겼습니다. 여러분, 그 태초에 아담을 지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라는 명령을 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아담에게는 하나의 어떤 기준이었죠. 저것은 따먹지 말라라는 그런 어떤 하나의 법이 어, 아담에게 주어진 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어, 저, 뭐죠? 탈출시켰잖아요. 그리고 탈출시켜서 한 이백만 명이나, 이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탈출시켜서 뭐죠? 어, 홍해를 건, 바다에, 홍해, 그 홍해를 갈라가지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광야를 어떤 거쳐서 또 이렇게 가나안 땅에까지 가게 하는 그 과정, 여정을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출애굽을 해가지고 시내산에 도착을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 지도자인 모세를 통하여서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시내산의 어떤 우리가 율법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먼저 제시하는 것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율법을 제시하는 거죠. 뭐죠? 어떻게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법을 제시 이렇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에 순종하도록 어, 하신 것이죠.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고 우리가 이제 쉽게 어, 생각하는 그 십계명, 십계명, 율법은 많이 있지만 십계명 두 돌판에, 돌판에 새겨서 십계명에 하나님이 직접 새겨주신 십계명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계명, 또 사람들을 위한 계명. 그리고 이스라엘에서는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해서 왕을 세울 때, 사울 왕을 세울 때, 다윗 왕, 솔로몬 왕, 또 분열 왕국이 돼서 수없이 많은 왕들이 그 이후에도 뭐 십구 명, 이십 명씩 이렇게 많은 왕들이 세워졌지 않습니까? 그 왕들이 세워졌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의 법을 중요시 할 것을 어 이렇게 어 가르치셨죠. 또 맹세케 이렇게 하셨고, 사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어, 될 때 누가 그게 제 어, 선봉에 있었습니까? 여호수아였죠. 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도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 이제, 어, 이제 모세가 죽었으니까 이제 여호수아한테 하는 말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러면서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왜? 이 가나안 정복이라는 건 쉽지 않은 전쟁이죠. 그런데 뭐예요? 어, 칠 절에 보면 일 장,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 보면은 뭐예요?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음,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뭔 말입니까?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있는 여호수아, 이제 그 리더가 된, 이스라엘 백성의 리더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모세에게 준 율법이었습니다. 그렇게 중요하다는 어, 것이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예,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제 서른 살에 어, 가정생활을 끝내고 이제 삼 년간의 공생애를 시작을 하실 때 이제 마태복음, 신약성경의 첫 번째 어, 성경인 마태복음에 뭐로 시작합니까? 예수님이 세례받고 뭐죠? 시험을, 어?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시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산상수, 산에 가서 예수님께서 오 장, 육 장, 칠 장, 장장 삼 장에 걸쳐서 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약에 있던 말씀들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죠. 수정을 이렇게 하죠. 그 중에는 뭐죠? 살인하지, 구약에 말하는 살인하지 말라가 이제 어, 형제들에게 욕하는 것조차도 바보라고 하는, 하고 말만 해도 살인이라는 그런 것들. 우리가 마음으로, 이게 실질적으로 성폭행을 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성폭행하고 마음으로 음란한 생각을 해도 죄라고, 어, 음란의 죄가 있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또 어떤 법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산상수훈에 제시하고 이렇게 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구장창 계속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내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내 제자고 나를 사랑하는 자다라고 예수님은 끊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제자가 되고 싶으냐? 그러면 내 계명을 지켜라. 내 계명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자고 나의 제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도 이 법을 지키는 것을 되게 중요시 어, 이렇게 어, 합니다. 여러분, 자유라는 게 도대체 어, 뭡니까? 자유라는 게 정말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자유입니까? 여러분, 항상 잊지 마십시오. 우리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잘못된 어, 사고방식이 인본주의입니다. 인본주의. 이 세상은 영원히 신본주의입니다. 인간이 신이 될 일이 없습니다. 인간이 또 신격화 되는 것은 가장 문제이고 그것은 우상, 숭배 이렇게 어, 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신이 만드신 피조물이라는 어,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자유롭게 마음대로 살면서 하고 싶은 거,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막 하면서 사는 게 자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나에게는 자유가 될 수 있지만 상대방에게는 피해를 입히는 것이 어, 상대적인 개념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나는 좋아도 상대방은 마음이 상할 수가 있다라는 어, 것입니다. 그것이 과연 자유, 진정한 자유일까요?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법 안에서의 자유를 누려야 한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나라가 법치국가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성경에 말씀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또 예수님이 예수님을 믿는 나라에게, 백성에게, 민족에게, 믿는 사람에게, 교회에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어, 법치인 거고 뭐죠? 자유, 그, 그 안에 자유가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고 마음대로 살다가 그 자유를 누렸어요. 그 자유의 끝이 무엇입니까? 지옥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도 믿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지켜 살지도 않고 하나님을 멀리 떨어져서 살고 마음대로 살아요. 엄청난 자유를 누리면서 삽니다. 부귀영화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요. 우리가 왕권을 잡고 권력을 잡는다고 해도 얼마나 잡습니까? 몇 년이잖아요. 대통령이 돼도 오 년, 연임을 한다 해도 이렇게 십 년. 얼마나 합니까? 결국에 내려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사는 것이 중요, 어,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끼리 뭐죠? 어, 생각이 맞고 어, 이념이 맞고 해서 어떤 당을 지어가지고 그 당의 어떤 이념을 뭐 우선시하고, 근데 그 이념조차도 뭐죠? 하나님의 법에 넘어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왔을 때에도 바리새파도 있었고 바리새당도 있었죠. 또 뭐요? 사두개인도 있었죠. 이 귀족 그룹의 어떤 사두개파 사람들, 또 율법을, 어, 법을 중요시하는, 율법을 중요시하는 어떤 바리새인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외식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있었지만은 뭐요? 장로들의 유전을 만들고 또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또 추가된 법을 만들어서 이렇게 지키고, 심지어 사두개인은 정말 최고의 권력과 어떤 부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부활을 믿지 않아요. 영적인 존재들에서 믿지 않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진리들을 믿지 않아요. 그러면서 버젓이 뭐죠? 그 유대인 이스라엘의 당을 만들고 산헤드린의 그, 어, 어, 국회의 어, 멤버고, 그래서 법을 좌지우지하고 하나님 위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법 위에 있는 거죠. 인간이 가장 악하고 이렇게 어, 어, 뭐죠? 어, 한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에게는 하나님의 법이라는 말씀, 말씀이 이제 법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보면 옛날 같은 게 보면 우리가 어, 나쁜 것에 대해서 이제 하지 말라고 이렇게 그랬어요. 낙태로 보면 낙태는 사실 생명을 어, 끊는 거기 때문에 이건 옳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의 법도 부득이한 경우는 낙태를 허용하고 있죠. 무조건 하는 건 아니죠. 금지한 건 아니죠. 부득이한 거는 법으로도 허용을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마구 낙태하는 게 자유입니까? 그럼 하나님은 왜 생명을 창조하고 왜 우리가 사람들이 살게 이렇게 하는 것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거 법 위에 하나님이 생명을 중시하시는 이 법을 먼저 우선시해야 합니다.
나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법치에 준하는 국가라는 것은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우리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이 피조물과 이 조물주와 이 피조물과의 관계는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법 안에 있을 때 참 자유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법이 없이 가는 것은 우리의 끝은 지옥이고요, 영원한 고통이고, 하나님의 법 안에 있을 때 순종하고 법을 지켜 나갈 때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고 평화가 있고 어, 평안이 있고, 그리고 뭡니까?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선물인 영생이 있고, 뭐죠? 천국이 이렇게 어, 있는 거죠. 그러면 됐죠, 여러분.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주시고, 또 천국을 선물로 주신다는데 그 이상 여러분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굳이 높은 자리, 하나님에게 반대되는 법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대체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렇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이 인간으로서, 이 피조물로서 늘 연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 줄 이렇게 믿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무리지어 가지고 하나님의 법에 어떤 대항하는 법들을 만들고 인본주의화되고 세속화되고 어떤 당의 이익을만을 위해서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하면 괜찮지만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을 때는 재앙이죠. 인간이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이겨도 잠시 이길 뿐이지 그에 대한 대가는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자유이고요, 진정한 평화이고요, 아, 그리고 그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나는 음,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주장을 한다면 이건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어떤 반대하고 또 그런 것을 위해 또 싸울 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어, 어떻게 됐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했을 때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은 무너졌고 다 흩어졌습니다. 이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처벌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보다 이 세상에 더 높을 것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지켜 행하는, 또 그 안에서 참 자유와 또 이렇게 은혜를 누리며 사는 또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